오늘은 쫀득쫀득 국민간식 한판 떡꼬치 만들겠습니다. 가자! 한묵자!
추억의 간식 떡꼬치 한 입만 주십시오.
떡볶이 떡 쫄깃하고 부드러운 쌀떡으로 준비해주겠습니다.
한판 떡꼬치 기대됩니다, 형님.
대파 쓱싹쓱싹 두껍게 썰어주고 밀가루 세 스푼 반죽 물 만들어주겠습니다.
아침에 여기 떡꼬치 하나 주이소.
후라이팬에 떡과 썰어둔 대파 올리고 식용유 부어줍니다. 반죽도 부어주겠습니다.
다 부어봐. 떡꼬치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한쪽 면이 바삭하게 익으면 접시로 부서지지 않게 잘 뒤집어줍니다.
노릇노릇 앞뒤로 구워 주십시오.
그래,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게 구워주겠습니다. 떡꼬치 식감이 살아있지?
살아있네, 살아있어. 떡꼬치가 살아있어.
떡꼬치 소스, 설탕, 케찹, 참기름, 고추장 넣고 섞어주면 양념은 완벽합니다.
완벽한 형님, 떡꼬치 양념 빈틈없이 발라주이소.
마무리로 깨 한 판 가득 넉넉하게 뿌려주면 국민 간식 한판 떡꼬치 완성! 이게 바로 한판 떡꼬치 아이가. 한무 봐라!
냠냠 쩝쩝 맛있어요.